나눔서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은 상황에 따라 변합니다. 누구나 지켜야 할 법률도 시대의 흐름에 따라 제정되고 개정되며 실효성이 사라지면 폐지됩니다. 하물며 일상 속 판단들은 더더욱 옳고 그름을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만큼 부질없는 일이 없습니다. 다름을 인정하고 세상을 열린 눈으로 바라볼 때 비로소 인생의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인생이 불행하다고 느껴진다면 자신만의 판단 기준에 갇혀 세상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이를 먹어갈수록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생각 나눔과 함께 책 50에 읽는 장자에 실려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평범한 하루를 지옥으로 만드는 시시비비의 덫. 성인은 시시비비를 가리는 대신 하늘의 이치를 따른다. 성인 불유 이조지어천. 삶이 곧 죽음이 되고 죽음은 바로 삶이 됩니다. 가능했던 것이 곧 불가능해지고 불가능했던 것이 바로 가능해집니다. 옳음을 따르다가 그름을 따르고 그름을 따르다가 옳음을 따릅니다. 그래서 성인은 시시비비를 가리는 대신 하늘의 이치에 비추어 모든 것을 보고 또한 하늘의 이치를 따릅니다. 내 편 제물론 중에서 50이 될 줄 몰랐습니다. 늘 20대로 30대로 100번 양보해서 부록으로 늘 그렇게 살 줄 알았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도 허약해졌지만 그 자연스러운 변화를 단 한 번도 진지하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미래에도 지금의 모습 그대로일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랬습니다. 삶이 있기에 죽음이 있고 죽음이 있기에 삶이 있다는 그 당연한 이치를 무시했습니다. 늙는 게 당연하다거나 죽음이 전부라는 말을 강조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생과 다른 사, 가능함과 다른 불가능, 옳음과 다른 그름의 존재를 인정했어야 하는데 50이 되어서도 게을리 바라봤다는 부끄러움을 고백하는 겁니다. 나와 다른 타인도 인정하고 바라볼 줄 알아야 했지만 저는 보기는커녕 외면했고 인정하기는커녕 혐오했습니다. 저는 언제나 멋있을 줄 알았습니다. 늘 어깨에 힘을 넣고 다닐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 나와 다른 누군가를 절대 인정할 줄도 몰랐지요. 이 건방진 마음은 지금 생각하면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입니다. 정답이 있는 줄로만 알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때는 그래도 됐습니다. 그게 살아가는 힘이 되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50이 되니 정해진 답을 쫓는 삶에서 조금은 벗어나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의 정답 말고는 모두 틀렸다고 생각했던 저의 모습을 반성하면서 말입니다. 이제는 오로지 나의 선택이 옳다고 믿으며 강박적으로 반응해왔던 옹졸함에서 벗어나고자 합니다. 시시비비를 가리면 반드시 갈등이 생긴다. 김삿갓이라고 아실 겁니다. 본명은 김병연입니다. 조선 후기에 유명한 방랑시인이죠. 그는 세상을 풍자하는 날카로운 생각을 시로 표현했는데 그 중에 시시비비시라는 작품이 있답니다. 시의 한 구절을 소개해 봅니다.
옳은 것은 옳다 하고 그른 것 그르다 함이 꼭 옳진 않고, 그른 것 옳다 하고 옳은 것 그르다 해도 옳지 않은 건 아닐세. 그른 것 옳다 하고 옳은 것 그르다 함, 이것이 그른 것은 아니고, 옳은 것 옳다 하고 그른 것 그르다 함, 이것이 시비일세. 해석을 보니 더 어렵게 느껴집니다. 김삿갓이 말하고 싶었던 요지는 이 세상을 옳은 것과 그른 것으로 똑같이 나누는 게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완전히 옳은 것도 완전히 잘못된 것도 없다는 뜻으로 이런 시를 지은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날에는 잘못된 것을 똑바로 가려내고자 할 때 시시비비라는 말을 쓰곤 합니다. 시시비비를 가리려고 애써봐야 헛것이라는 김삿갓의 생각과는 달리 시시비비를 가리려는 태도가 더 강해진 것입니다. 장자의 제물론에는 시비를 화두로 둔 이야기가 많습니다. 장자는 내가 옳고 너는 틀리다는 배타적인 마음이 우리의 관계를 악화시킨다고 말하고 싶었나 봅니다. 참고로 장자가 사상가로 활동하던 시기는 많은 학자가 활발하게 토론하고 논쟁하던 백가쟁명의 시대였습니다. 이럴 때는 내 이론이 옳다고 주장해야 했습니다. 그래야 자신의 사상이 정치적 힘을 발휘할 수 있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장자는 여기에 의문을 가집니다. 동의 가능한 하나의 합의를 끌어내기 위해 옳고 그름을 격렬하게 따지는 행위가 과연 바람직한 걸까? 장자의 결론은 아니다입니다. 시시비비를 가리는 과정에서 오히려 대립과 갈등만 증폭시킨다고 생각했지요. 장자의 생각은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또 하나의 의문을 제기합니다. 시비를 따지면 모든 사람에게 긍정하는 답이 나오는가? 물론 그 대답 역시 아니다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옳고 그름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다른 이유는 사람마다 관점이 다르고 그런 관점을 갖게 된 경험이 다르기 때문이지요.
나와 다른 사람을 향한 시시비비의 관점만 내려놓아도 장자는 말합니다. 생이 곧 사가 되고 사는 바로 생이 된다고요. 가능했던 일이 곧 불가능해지고 불가능했던 일이 바로 가능해지기도 하며 옳음을 따르다가도 그름을 따르고 그름을 따르다가 옳음을 따른다고도 합니다. 시시비비를 따지던 지난날을 비추어 보면 생각할 거리가 많은 이야기입니다. 되돌아봅니다. 50 이전까지 우리는 얼마나 많이 시시비비의 대상이 되었습니까? 시시비비는 비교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끊임없이 비교하며 사는 일상에 익숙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은 참아왔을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저는 친목 모임처럼 비교하지 않는 집단에서 노는 걸 좋아합니다. 사실 비교는 저에게 트라우마처럼 남아있습니다. 직장생활 3년차에 신입사원이 들어왔을 때의 일입니다. 막내 신세를 면했다고 기뻐한 것도 잠시 악몽이 시작되었습니다. 저의 상사가 영업사원으로 일하고 있던 저와 이제 막 실무를 시작한 신입사원을 늘 비교했던 것입니다. 김대리, 이제 들어온 신입사원보다 주간 실적이 안 좋아서야 되겠습니까? 그때 비교당하면서 받았던 상처는 여전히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있습니다. 남들과 다른 것은 틀린 것이라는 획일화의 굴레 속에서 끝없이 타인의 눈을 의식한 시간은 생각만 해도 고통 그 자체입니다. 그렇게 비교당하면서 괴로워했던 어린 시절을 뒤로하고 성인이 되어 또다시 사회에서 누군가와 비교당하며 살아왔지요. 그런데 어쩌다 보니 세상의 저울질에 물들어버리고 어느새 저울질을 하고 있는 자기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저부터 고백합니다. 저는 저보다 잘난 사람에게서 약점을 찾아내는 게 취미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부족한 자신을 위로하고 나의 가치를 확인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부끄럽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나를 비교하던 세상에 분노하고 괴로워했지만 정작 타인을 향해서 시비를 가리는 추악한 사람이 저였으니까요.
아직도 저에게서 다른 존재를 적으로 만들어 공격하려는 모습이 보이면 섬뜩합니다. 왜 그랬을까 생각해보면 약점을 잡는 일이 경쟁사회에서 가장 쉽게 이기는 방법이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편으론 어리석음을 인정합니다. 나보다 잘난 사람을 몰아내려 할수록, 외면하려 할수록 오히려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를 잡는다는 걸 몰랐습니다. 장자의 말에 의하면 성인은 시시비비를 가리는 대신 하늘의 이치에 비추어 모든 것을 보고 따른다고 합니다. 하늘의 이치란 자연스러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시시비비를 함부로 가리지 않고 나와 다른 누군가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포용의 자세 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시시비비를 가리는 잔인함과 이별해야 할 이유입니다. 그동안 나와 다른 상대방에게 나의 방식을 강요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심지어는 사랑하는 사람임에도 나를 우선하느라 관계가 파멸에 이르는 것도 몰랐던 어리석음과 결별하고 부지, 즉 알 수 없음을 선언한 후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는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야 초조했던 마음이 편안해지고 비로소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평범한 날도 스스로 지옥으로 만들어버렸던 시시비비의 날에서 해방되는 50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지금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자신과 다름을 인정하고 이전과는 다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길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